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읽어볼 책은 불편한 편의점입니다. 망원동 브라더스로 세계문학상을 수상한 김호연님의 신작인데요. 이미 각 서점마다 베스트셀러로 이름을 올리셨더라고요. 장르 불문 열심히 쓰신다는 김호연님의 부지런함에 일단 박수를 보내며 망원동 브라더스에 이어 이 책 역시도 재미있게 읽어 추천을 해준 지인 덕분에 저도 기대를 갖고 읽게 되었습니다. 이 책의 배경은 청파동 주택가에 조그맣게 자리한 편의점입니다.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목도 아닌데다 주변에 경쟁 편의점이 두 개나 들어서는 바람에 더욱 장사가 안 되는 편의점이지요. 이 편의점의 사장인 염영숙 여사와 염 여사의 지갑이 든 파우치를 주워준 서울역 노숙자, 그리고 편의점에 근무하는 두 명의 직원, 단골 손님 두 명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웃들의 평범한 모습들이지요. 주변에서 한 번쯤 보셨을 법한 인물들입니다. 이들 한 명 한 명을 주인공으로 짤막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마지막에는 이 노숙자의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 이제부터 이 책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염영숙 여사. 고등학교 역사교사로 정년 퇴직하고 현재는 남편이 남긴 유산으로 편의점을 차려 근근히 운영하고 있는데, 편의점을 그저 돈벌이 수단이라기보다는 우리 편의점에서 일하는 아르바이트생들의 생계를 위해 가게 문을 열고 있다고 하는 게 더 맞을 정도입니다. 본인은 연금으로 생활비 정도는 걱정 없으니까요. 슬하에 똑똑한 남편을 만나 결혼한 똑똑한 딸과 그 손녀가 있고, 이혼 후 호시탐탐 편의점 처분만 노리는 반백수 아들이 있습니다. 딸은 너무 똑똑해서 정이 안 가고, 아들은 사고만 쳐서 믿음이 안 가고 여러모로 마음에 들지 않는 자식들입니다. 하지만 편의점 일에 틈틈이 자기개발도 게을리하지 않으며 교회 봉사활동도 하는 등 야무진 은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그녀가 부산 가는 길에 그만 서울역에서 지갑과 온갖 중요한 물건이 든 파우치를 잃어버리게 되는데, 그걸 주운 서울역의 노숙자와 인연이 되어 그를 편의점에 취직시켜줍니다. 오랜 교사 경험 덕분에 사람 보는 눈은 자신 있다는 그녀는 그 노숙자의 눈빛에서 그저 그런 노숙자가 아님을 발견했고, 냄새나고 말도 더듬는 영락없는 노숙자를 그저 채용하기로 한 것이지요. 가부를 받고 쪽방촌이나마 집을 구하고 외모를 단장해 환골탈태한 노숙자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염여사 앞에 나타났고, 이제 일만 제대로 배우면 걱정이 없을 정도가 됐습니다.
그런 그에게 일을 가르쳐줄 오후 파트타임 아르바이트생 시연은 냄새나는 노숙자가 영 내키지 않지만 평소 존경하는 사장님의 선택이라 뭐라 말은 못하고 체념하고 있었는데 말끔하게 하고 나타난 노숙자를 보고 깜짝 놀랍니다. 아주 기분 좋은 놀람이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일도 척척 금방 배우지 않겠습니까? 오랜 음주 탓에 알코올성 치매로 기억도 잃어버리고 말까지 더듬는 거 빼고는 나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성실 하나는 아무도 태클을 걸지 못할 정도입니다. 그런 그녀에게 가장 큰 고민은 공무원 시험 합격입니다. 1년 전 이 편의점에 들어온 시연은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통해 얻은 경험으로 여러 가지 포지션을 요구하는 편의점 업무에 최적화되어 있었으며 무엇보다도 사장님이 마음에 들어 주 5일을 꾸준히 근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시험 준비와 아르바이트를 병행할지, 시험에 언제 합격할 수 있을지 불투명하기만 합니다. 사장님은 합격만 하면 언제든 나가라며 합격을 바라고 있지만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오전 편의점을 책임지는 또 다른 아르바이트생 오선숙 씨. 사장님과 언니 동생하며 지내는 교회 동생이며 제멋대로 산다고 밤낮 남편을 구박하다 그 구박에 못 이겨 결국 남편은 가출을 했고 이제는 영영 소식도 끊겼습니다. 또 하나뿐인 아들 역시도 멀쩡한 대기업 박차고 나와 무슨 계획인 건지 홀로 방에서 나오지 않고 하숙생처럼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항상 화가 많은데 사장님이 데리고 온 이 노숙자는 그 화를 더욱 돋웁니다. 하지만 늘 2시간씩 늦게 퇴근하며 편의점을 정리하고 동네 어르신들 잔심부름까지 해주는 덕분에 매출도 늘어 사장님의 신입을 대신 얻어갑니다. 이 노숙자가 근무하는 시간은 손님이 가장 없는 야간입니다. 하지만 늘 오는 고정 고객이 많은 시간대이기도 하지요. 덕분에 쌍둥이 아빠이자 회사에서 위태위태한 한 집의 가장 손님, 그리고 절필을 각오로 집필을 준비하는 무명의 작가 손님과 가까워지게 됩니다. 쌍둥이 아빠 경만은 퇴근길에 편의점에 들러 늘 같은 술에 같은 안주를 시켜 혼자 마시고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집으로 향하는 우리네 흔한 가장의 뒷모습입니다. 그리고 다른 손님인 작가 인경은 우연히 창밖을 통해 내려다본 노숙자와 경만의 모습을 보고 궁금증이 생겨 노숙자에게 확인하게 되면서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는 가까운 사이가 됐고 그 노숙자를 주인공으로 하는 희곡을 계획하게 됩니다. 친절한 노숙자 덕분에 인터뷰는 재미있고 진솔했으며 예전 극단 대표로부터 당장 무대에 올리자는 제안을 받을 정도로 이야기의 매력은 넘칩니다. 마지막 이 책의 주인공이지요. 이 노숙자, 독고라 불리는 기억을 잃어버린 이 노숙자의 이야기가 1인칭 주인공 시점으로 그려집니다.
기억이 서서히 돌아오는 시점과 기억을 찾게 되는 계기, 그리고 노숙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 등이 주인공의 관점에서 나옵니다. 그는 편의점에서 근무하면서 공무원 시험 준비 중인 시연의 진로에 큰 영향을 주는 역할을 하고, 항상 화가 많은 현숙에게는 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을 일러주며, 손님 경만과 인경에게는 새 삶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결과를 놓고 보면 너무나 대단한 일을 했지만 사실 이 노숙자 독고가 한 일은 그저 자신의 생각을 서툰 방법으로 하지만 진솔한 마음을 담아 표현한 것뿐입니다. 그런 그의 소중한 마음이 상대에게 닿아 그들의 삶 자체를 바꿔놓은 것이지요. 본인의 과거 기억을 찾아 참회하고 새 삶을 되찾기 원하는 노숙자 독고의 시선을 통해 그 간절함이 그대로 전해졌으며, 지난날의 과오를 진정으로 반성하고 다른 사람이 되어 가정을 회복하기 원하는 독고의 바람이 이루어지길 저 또한 바랐습니다. 비록 허구의 이야기지만 현실에 있을 법한 어느 독고에게, 새 삶을 찾기를 원하는 현실의 독고에게 희망의 마음을 담아 보내며 이 책을 덮었습니다. 청파동, 서울역 노숙자, 쪽방촌, 코로나 등 현실감 있는 단어들이 많이 나와 더욱 우리네 이야기인 것 같아 감동이 깊이 전해졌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